자, 대한익스프레스인데요. 에, 인천해양공단 창고 내 다른 여타 창고로 이동하는 거 지금 예, 적재하고 있습니다. 어려운 것들은 아니고요. 예, 오늘은 그냥 사무실 이사, 공장 이전 이런 것들은 아니고 간단한 화물짐들을 움직이는 모습을 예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에, 그런 것들은 좀 떨어지지 않게 에, 그리고, 어, 이렇게 이동할 것입니다. 멀리 가, 멀리 가는 것은 아니고, 아니고요. 옆에 동으로 이동 예정입니다. 거의 다 지금, 예, 작업은 좀 진행 좀 되고 있고요. 삼십 년 전통 이사 전문기업 대한익스프레스에서 예, 이전 작업하는 거 진행을 해드렸습니다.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